이름 예수. 아멘. 욥기 22장 21절에서 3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부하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부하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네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은송아, 너는 하나님의 보석이다, 보석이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세우는 집사님, 하나님의 보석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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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제목, 어제는 자기 생각에 빠진 엘리바스, 오늘은 자기 기준에 따른 축복. 자기 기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자기 기준에 따른 축복. 우리가 요즘에 학생들에게 굉장히 강조하는 학습법이 있더라고요. 자기 주도적인 학습, 자기 주도적. 선생님이 시켜서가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고 생활을 조절하고 공부하는 자세를 갖는 것. 굉장히 좋은 학습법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자기 기준, 자기 주도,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신앙의 대원칙은 하나님 중심, 하나님 우선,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 엘리바스가 어제는 자기 생각에 빠진 이런 사람이었다면 오늘은 자기 기준 혹은 뭐 자기 생각도 같이 마찬가지요. 자기 기준에 따른 축복, 그 첫째로 21절 처음에 보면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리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여러분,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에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그게 뭔가? 오늘 여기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이 얘기입니다. 뭐가 치명적인 실수예요? 너는 하나님이 우리와 화목하게 해 주셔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셔야 우리는 화목하고 평안할 수 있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우리는 복을 받을 수 있다. 이 사실을 절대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하나님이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을 하지 않으면 결코 이룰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엘리바스는 자기 기준으로, 자기 수준으로 보니까 자꾸 여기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여러분 펜 갖고 이 동그라미를 쳐보십시다. 21절에 보면 너는 이렇게 너는 너는, 또 22절에도 청하건대 너는 너는, 또 22절 그 마지막에 보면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23절에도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24절에도 내 보화를, 25절에도 전능자가 내 보화가 되시며 내게 고귀한 것, 26절에도 내가, 27절에도 너는, 또 너의 소원을 네가 갚으리라. 28절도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네 길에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 이 30절에도 내 손이 깨끗함으로. 자꾸 하여튼 이 주어가 하나님이 아니라 너, 너, 너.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도요, 자칫하면 이 치명적인 실수를 하기가 쉽습니다. 내가 열심히 봉사해야지, 내가 열심히 기도해야지, 내가 열심히 사랑해야지. 자꾸 내 자신이 이 주어가 되고 주역이 되는 이런 신앙의 실수. 저는 이렇게 자기 중심적인 신앙의 대표적인 사람을 이 가룟 유다, 자기가 열심히 주님을 따랐는데 자기가 판단해 보니까 아, 예수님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부인했어요. 그리고 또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것은 아니었다. 자기 양심의 가책에 따라서 자살을 해버리는 겁니다. 가룟유다 못지않게 비교되는 사람이 베드로 아니겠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여러 모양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아, 그렇게 자기가 자기 인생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고백했지만 자기 주도적으로 했기 때문에 닭 울기 전에 부인했고 주님을 떠나갔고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노라. 그렇게 하는 그 갈릴리 바다에 주님이 찾아오시기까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의 이 치명적인 실수가 바로 내 신앙생활, 내 인생에 대해서 나는 내가 주도적인가 아니면 우리 하나님이 주도적인가, 여기에 대해서 깊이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중가요 중에 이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여러분, 내 인생이 나의 것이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이요, 우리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 머리터락 하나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이 말씀은요, 머리터락 하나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또 다른 표현입니다. 우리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더 자라게 할 수 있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 이걸 인정하고 사는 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그래서요, 이 엘리바스의 첫 번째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 말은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이 말은 바르게 올바르게 우리가 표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화목하고 평안하게 해주셔야, 그래야 화목하고 평안할 수 있다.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하고 헌신한다. 내가 헌신하고 충성하게 했다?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셨다. 하나님이 충성하게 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러 온 것도 하나님께서, 극단적인 예이지만 우리가 몸이 지난밤에 아파서 병원에 응급실에 갔으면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새벽 제단을 쌓을 때마다 늘 일상이고 별별일 없는 것 같지만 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전에서 그 어디를 가기 전에, 그 누구를 만나기 전에, 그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 전을 찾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할 수 있는 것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노력해서 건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그 믿음을, 그 마음을 허락하셨기 때문이다. 이 사실입니다. 이걸 정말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여기 보십시오. 22절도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라. 이 표현도요, 하나님이 교훈을 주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야 우리 마음에 간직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의 이 주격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것은요, 우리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회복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믿게 하셨고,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셨고, 하나님이 헌신하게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 오늘 엘리바스는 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욥에 대해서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욥이 믿음이 없다고 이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래서요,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혹은 사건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정죄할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결코 내가 의로워서, 내가 열심히 있어서, 내가 잘 믿어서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 목사님들 중에서 저는 늘 이렇게 넥타이를 맵니다마는 로만 칼라를 꼭 하고 다니는 분들이 계셔요. 여기 이렇게 띠 있고 여기 가운데다가 하얀 것 이렇게 하고, 흔히 말해서 천주교 신부님들 복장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 로만 칼라의 그 의미가 바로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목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좀 심한 표현하자면 개 목줄 이렇게 하나님께 매여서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은요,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손에 꽉 붙잡혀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사람입니다.
내 인생을 내가 계획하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방법을 찾아서 오늘 이렇게 산다? 결코 그럴 수도 없고 그런 사람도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믿도록 환경을, 그 마음을 주님이 주도하셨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는 그러면 아무것도 할 필요 없는가, 이런 숙명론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감동할 때 그 감동에 응답하고 그 감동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제가 믿음은 관계라는 말씀을 누누이 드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면 관계가 돈독해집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우리가 따라가면 좋은 관계가, 믿음이 좋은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끊임없이, 그래서 어제도 기도하고 오늘도 기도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마치 어제도 밥을 먹고 오늘도 밥을 먹는 것처럼, 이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정말로 하나님의 주도적인 이 인생에 대해서 깊이 깊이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8절 한번 찾아보십시다. 빌립보서 3장 8절이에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율법으로 난 것이 아니다. 무슨 말이에요? 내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여러분, 우리가요, 아니 우리가 아니라 제가 주님 한 분으로만 만족합니다, 이렇게 늘 기도하고 찬송하고 살아가는데요, 제가 제 자신을 돌아보건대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하지만 건강해야, 소유도 있어야, 뭔가 다른 필요한 것도 채워져야 만족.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다 추구하고 얻고 살아가는 저의 모습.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한다고 하면서도 다른 것들이 부족할 때 그것을 늘 찾고 찾는 저의 모습. 오늘 우리는 이 바울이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하는 이 고백 앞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것들에 대하여서는 얼마든지 주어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우리는 그저 인정하고 나아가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꼭 필요한 것은 주신 줄을 믿고 꼭 필요하지 않은 것은 주시지 않은 줄로 믿는 것. 오늘 다시 이 욥기 22장 본문으로 와 보십시다. 여기 보십시오. 23절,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 하리라. 전능자에게 돌아가면 아니고 전능자에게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의로부터 멀게 해 주실 것이다. 24절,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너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을 다 버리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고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다. 자꾸, 아니 끝까지 이 엘리바스는 이 욥으로 하여금 뭔가 행동을 해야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 얘기입니다. 이것은 지극히 인본적인 사상입니다. 어찌 보면 이 엘리바스는 진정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하여서 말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정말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요, 자신의 기준에 따른 축복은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거 잘못된 축복. 하나님이 화목을 주셔야 된 것이라면 그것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로는 29절에 보십시오. 29절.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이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는 것은 당연히 맞는 말씀이지만 여기 그 전제 조건이 뭐예요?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엘리바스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얘기하니까 세상 말로 완전히 그 독이 받쳤다고 해야 할까나요? 이제는 저주로 완전히. 그러니까 여기 29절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이 말은 엘리바스 자신이 욥에게 너 잘못됐다고 말을 하거든 너는 지금 네가 할 말은 이런저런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이 훈련시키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이런 얘기를 하지 말고 나 교만했다 이렇게 얘기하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이 29절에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아니에요. 하나님이 너를 낮추거든. 하나님 앞에서 나는 교만했습니다. 이 고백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내 손이 깨끗함으로. 우리 주님은 우리 사람들의 손이 깨끗하면 건지시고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라 연약할 때, 원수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도 사랑하십니다. 그 주님의 은혜에, 주님의 사랑에 우리가 응답하고 회개하면 주님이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런저런 노력을 자꾸 나의 수고의 대가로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제가요, 지난 이번 주죠, 월화 우리 양주시찰 목사님들 수련회를 갔어요. 근데요, 우리 양주시찰 수련회 하면은 꼭 저보고 찬조하래요. 찬조. 찬조가 뭔 줄 알죠? 찬송을 조용히 한다? 이게 찬조가 아니고 찬조. 근데요, 제가 그동안에는 시찰 모임도 안 가고 뭐 노예는 말할 것도 없고 뭐도 안 가고 그러면서요, 제가 가까운 친구 목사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왜 자꾸 창조교회보다 찬조하라고 그러냐? 찬조가 아니라 우리 교회는 창조교회다.
그러면서 아니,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 한 번이나 했어? 한 명이라도 전도해 준 적이 있어? 뭐 헌금을 했어? 뭐 무슨 명분으로 찬조를 하라고 그래? 그러고는 찬조를 했어요. 꼭꼭 한 번씩 이렇게 짚어주고. 그런데 언제 한 2년 됐나? 언제부터인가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셔요. 야, 그러면은 네가 잘해서 창조교회가 이 지역에서 큰 교회고 든든하고 평안하냐? 너의 수고의 대가냐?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셔요. 그래서 제가 회개했어요. 회개. 사실이잖아요. 제가 잘해서 하나님이 우리 창조교회를 이곳에 세우고 허락하고 믿음생활 성도들을 함께 불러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기쁨으로 찬조하고 뭐 좀 가자고 그러면 따라다녀 보기도 하고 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수고해서 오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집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목사로서요, 개인적으로 저의 십자가가 있어요. 뭔 줄 아세요? 설교하면 설교는 잘할 수 있어. 말은 그럴듯하게. 근데 내 삶은 이렇게 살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중적이고 위선적이잖아요. 이 십자가가 있어요, 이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목회 안 하고 나는 양심이 이중적이어서 때려치우겠다, 이래야만이 진실한 사람입니까? 성경에 보면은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범하고도 그 자리에 끝까지, 그래서 온갖 수모를 다 당하면서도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요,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고 해가지고 나 이제 주님 못 믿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 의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고 믿음 생활하지 않는 것이 과연 진실입니까? 아니에요. 말씀대로 고백한 대로 우리의 믿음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니고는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나를 회개하고 더더욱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 우리가 욥기를 통하여서 배운 것이 징계와 심판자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구원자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저런 우리에게 징계도 고난도 받지만 그래서 더욱 하나님께 머리 디밀고 엎드리는, 이게 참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한 성도의 고백입니다. 믿음입니다. 왜요? 하나님 아니고는 한순간도 진실할 수 없고 하나님 아니고는 한순간도 호흡할 수 없는 존재임을 주님 앞에 적나라하게 고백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천국 가서 서는 날까지 하나님 사랑, 예수의 십자가 은혜 아니면 도저히 살 수 없는 죄인이요, 괴수요, 위선자요, 부끄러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결코 우리가 내 자신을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고 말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는 것도 나의 열심이나 나의 믿음이나 나의 헌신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고백하고 그리고 보여주며 살아가는 것. 오늘 여기 마지막 30절에 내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니에요. 주님이 씻어 주심으로. 엘리바스는 지극히 인본적인 신앙생활을, 내가 노력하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열심히면 된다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절대적인 사랑, 십자가의 은혜 꼭 기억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기준에 따른 축복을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화목도 평안도 내가 노력해야 얻어진다는 이 생각, 내가 겸손해야 할 수 있다는, 그래서 내 손이 내 노력으로 깨끗해진다고 하는 것, 아버지, 이런 모든 우리의 생각을 겸손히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노라 하면서도 여전히 이 땅의 여러 가지 것들을 찾고 구하고 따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참 연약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인본적인 신앙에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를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동행하여 주셔서 일마다 때마다 생각하는 것마다 계획하는 것들마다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계획하고 노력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진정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가정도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영상 앞에서 불편한 몸을 이끌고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